언약의 눈으로 아가 보세요. 아가 보아요. 아가의 눈 속에는 미래 있어요.
아가의 눈 속에는 미래 있어요. 아가의 가슴에 지뢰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음의 눈으로 아가 눈 한번 쳐다보세요.
복음의 눈으로 아가 보아요.
언약의 눈으로 우리 아가들 한번 쳐다보세요.
언약의 눈으로 아가 보아요.
아가의
아가의 눈 속에는 미래 있어요. 아가의 가슴에 지뢰 있어요.
아멘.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가정은 복음의 빛을 발하는 가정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실 이시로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을 조물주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저런 사람들을 이제 내버려 두셔서 결국은 심판을 받게 하신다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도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아담과 하와 이후에 창세기 삼 장이라는 그 사건으로 운명 가운데 묶여있는 모든 사람들의 현주소는 어디일까요? 그들의 영적인 현주소가 어디입니까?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지만 그들의 영적인 현주소는 바로 로, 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의 자식이요 여기에 소속이 되어져서 결국은 영적으로 고통을 당하다가 정신적인 문제로 이제는 육체의 고통 속에 영원한 지옥의 배경을 가지고 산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죠. 정말 눈만 뜨면 크고 작은 사건들이 우리의 가슴들을 쓸어내리고 매일매일 깜짝깜짝 놀라게 만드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의 문화인 것입니다.
이렇게 한 선박회사의 비리와 틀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그 선장 때문에 수학여행이라는 그 즐거움을 뒤로하고 삼백여 명이 넘는 많은 학생들이 바다에서 어, 목숨을 잃었죠. 그리고 또한 군대에서 선임병의 그 어, 폭행으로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기도 하였고, 또한 지난주에는 어떤 철없는 엄마가 모텔에 들어가서 아이를 혼자 낳고 그 아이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자기는 또 게임장에 가서 열심히 게임을 하다가 경찰에 붙잡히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죠. 거기에다가 우리나라는 한 해 만 이천 명이 자살을 하고 하루에 한 삼십여 명이 자살을 하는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살률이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이러한 어두운 시대, 흑암의 시대를 우리 아이들도 앞으로 살아가야 되겠죠. 이 아이들이 우리 품 안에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 부모 품을 떠나면 이러한 어두운 세상에 함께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아이만 건강하고 내 아이 인격만 훌륭하고 내 아이 성품만 좋고 공부만 잘하면 과연 괜찮을까요? 저 세월호 사건 때문에 죽어간 저 삼백여 명의 어린 학생들은 자기 잘못이 아무것도 없이 저렇게 안타까운 목숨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장들을 살려내야 될 중요한 사람입니다. 내 아이만 잘 키우고 내 아이만 훌륭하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가슴 속에 이러한 현장 보는 눈을 열어서 미리 살려내는 이러한 자녀들로 우리는 가르쳐야 되겠죠. 그래서 현장 보는 눈을 열고 우리의 자녀들 세상에서 중요한 한 사람으로, 요셉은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무엇을 가졌냐 하면 아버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비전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그 꿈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영적인 눈을 열었기 때문에 형들을 다 용서할 수 있었고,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애굽이라는 이 흑암 문화가 다 꺾이면서 요셉 한 사람이 전 세계 쌀을 팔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했던 이런 전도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그렇게 괴롭힐 때도 영의 눈을 열고 보니까 저 사람이 사단에 잡힌 사람이구나. 흑암에 묶인 문화 속에 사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사울을 어, 용서하고 오히려 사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서 그 사울왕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주었던 그런 멋진 렘넌트였습니다. 이런 멋진 렘넌트들 누가 키워야 할까요? 이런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이 한 사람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태영아부 모든 부모님들이 귀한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영적인 눈을 열고 복음의 한을 가지고 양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의 빛을 발해서 이 아이들이 다른 힘을 가지고 세상에서 절대 얻을 수 없는, 세상에 절대 알려주지도 않는 이런 다른 힘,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부모 품을 떠나서 세상을 살아가도록 우리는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는 빛이 필요하고 세상이 썩어져가는 그곳에는 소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우리는 그런 렘넌트로 양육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태영아 모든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 영적인 한이 되어져서 끊임없이 내 자녀들에게 가르쳐서 우리 귀한 자녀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성장하여서 많은 현장들을 살려내는 그런 렘넌트로 양육하시는 영적 서밋으로 세우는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또 썩어져 가는지 영의 눈을 열게 하여 주셔서 복음이 오직 필요하며 이 복음을 전달할 전도자 한 사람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사실을 오늘도 마음에 담게 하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중요한 한 사람, 지금 태 속에 성장하는 아가, 내 품에 있는 귀한 아가가 이러한 한 사람의 렘넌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오직 십자가 복음만 전달하는 귀한 사명이 우리 모든 태영아 부모와 조부모님 가슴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